안녕하십니까. 팔공산 조경과구들장입니다. 오늘은 논밭 천지가에 가장 흔하면서도 입맛을 돋구는 대표적인 봄나물 고들빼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고들빼기에 대한 기본 설명을 해드리고요. 효능 7가지, 그리고 먹는법, 그리고 손질법, 그리고 보관법 등에 대해서 차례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들빼기는 국화과에 속하는 두해살이 식물입니다. 고들빼기는 양지 바른 곳이나 논 또는 밭둑, 그 주변에 또는 인가 주변에 흔히 자라는 한국을 위시한 만주, 중국, 아무르 등이 원산지인 식물입니다. 옛문헌에는 고채라고 하였는데 그것이 고독박이가 되었고 다시 고들빼기로 불렸다거나, 또는 고들빼기는 대궁을 자르면 흰 진액이 나오는데 이것을 사람 몸에 난 사마귀에 바르면 저절로 떨어진다고 하네요. 이 흰 진액이 젖을 닮았다고 해가지고 젖나물이라고 부르기도 했다고 해요. 고들빼기는 또 왕고들빼기라고 있는데요. 이 왕고들빼기는 큰 고들빼기라고 들릴 수 있겠지만 고들빼기랑은 전혀 다른 종입니다. 옛날부터 우리 조상들은 고들빼기처럼 잎과 뿌리로 김치를 담가 먹는 이런 식물들을 거의 비슷한 이름으로 불렀던 것 같아요. 고들빼기란 말은 고들비에서 유래하며 아주 쓴 뿌리를 가진 나물, 아주 쓴 뿌리를 가진 나물이라는 의미에서 고들채에서 유래되었다고 보는 것도 있습니다. 고들빼기로 나물이나 김치 또는 지를 담가 먹는데요. 쓴맛을 덜기 위해서 한참을 물에 담가둬도 여전히 고들고들하다고 해서 불렸다는 말도 있습니다. 고들빼기는 4월경에 어린 잎을 뜯어다가 살짝 데친 다음에 무쳐서 나물로 먹거나 생채로 먹거나 또는 씹은 맛이 나더라도 겉절이를 해가지고 그걸 무척 잘 먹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그리고 또 독에 담가가지고 싹 해가지고 김치로 먹어도 별미라고 할 수 있습니다. 고들빼기는 쓴맛을 없애기 위해서 물에 하루 이틀 정도 담가서 우려낸 다음에 음식 재료로 이용해도 또 특별히 또 우엉 비슷한 이런 맛도 나면서 향도 또 괜찮더라고요. 고들빼기에 함유된 이눌린이라는 성분은 떫고 쓴맛을 내기 때문에 호불호가 분명하지만 좋아하는 사람들은 정말 좋아하는 그런 특별한 사랑을 받는 나물로 알려져 있습니다. 예전부터 고들빼기는 계절이 바뀌는 봄날 사람들이 입맛이 떨어질 때, 입맛이 없어질 때 그 입맛을 돋구기 위해 가지고 봄나물로 많이 먹었던 기호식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한방에서는 고들빼기를 조혈, 해열, 소화불량 등의 한약재로 사용하기도 했습니다. 지금부터 고들빼기의 7가지 효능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사포닌이 함유되어 있어가지고 특유 쓴맛이 위를 튼튼하게 해주고 그리고 소화 기능을 촉진시켜주는 역할을 하게 된다고 합니다. 두 번째는 고들빼기에 다량 함유된 베타카로틴. 베타카로틴은 항산화 성분으로 부종이나 염증 완화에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베타카로틴과 칼륨은 사람의 인체에 쌓인 독소나 나트륨을 배출하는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고들빼기의 잎을 충분히 말린 다음에 차로 이렇게 뭐 국화차나 먹잖아요. 차로 마셔도 부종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그게 이제 베타카로틴이 이제 염증 완화에 효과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게 아닌가. 그 세 번째는 고들빼기에 들어있는 사포닌과 칼륨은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혈액순환에 도움을 주며 사람의 체내에 쌓인 노폐물, 나트륨 등의 나쁜 그 노폐물을 배출시켜 가지고 혈관의 전체적인 건강 개선에 좋다고 합니다. 네 번째 고들빼기의 효능으로는 이눌린 성분이 당뇨에 도움을 줘가지고 혈당이 급격하게 올라가는 것을 막아주고 인슐린의 분비를 촉진해가지고 당뇨 증상 관리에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다섯 번째 효능으로는 고들빼기는 간세포 활성화에 도움을 준다고 알려진 치코릭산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가지고 과로로 간의 손상을 받은 사람의 간 기능을 회복하는 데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여섯 번째는 비타민 A, 비타민 C, 비타민 E, 베타카로틴 등의 항산화 작용에 기여하는 성분이 풍부해가지고 인체의 노화를 방지하고 피부 탄력을 유지하며 건강한 피부를 가꾸는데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참 요즘 사람들 피부 관리에 신경을 많이 쓰잖아요. 그 마지막으로 고들빼기의 효능은 고들빼기의 쓴맛을 내는 성분이 인체의 칼슘 흡수를 돕는 칼슘이 많이 들어있는 음식과 함께 먹으면 골밀도 강화에 도움을 주고 골다공증을 예방하는 데 좋다고 합니다. 고들빼기의 손질법 뭐 간단하잖아요. 잎과 뿌리 등의 전초에 묻어있는 흙을 첫째 털어내는 게 중요하고요. 두 번째는 뿌리를 칼이나 수세미 등으로 살살 긁어가지고 잔물을 완전히 그 중간중간 세세 낀 게 있는 잔물을 고들빼기 먹다가 저도 자주 그런데요. 뭐 왈칵하고 씹히는 게 있어요. 이런 거를 잘 제거해야 됩니다. 그 돌 같은 거, 흙 같은 거 씹으면 기분 나쁘잖아요. 그리고 특유 맛을 살리기 위해서는 잔뿌리, 고들빼기 잔뿌리를 잘라내지 말고 그거를 그대로 씻어가지고 그대로 드시는 게 좋아요. 잔뿌리를 다 없애버리면 특유 맛이 사라진다고 합니다. 고들빼기의 누런 영잎은 제거해 주는 게 좋고요. 그리고 물에 한 3시간 정도 불린 다음에 물기를 없애고 요리하면 좋은데요. 그래도 쓴맛을 완전히 없애고자 한다면 하루 이틀 정도 물에 담가 주어 가지고 쓴맛을 빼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고들빼기의 보관 방법은, 고들빼기는 인삼하고 비슷하게 보관하면 되는데요. 고들빼기 시간이 지날수록 뿌리, 줄기 등이 검은색으로 변하기 때문에 즉시 손질하는 즉시 드시는 게 좋겠고요. 만약에 보관해야 한다면은 물에 씻지 말고 키친타올에 감싼 후에 지퍼백에 담아가지고 냉장고에 보관 후 하다가 그 다음에 먹을 때 꺼내가지고 씻어가지고 손질해서 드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의 고들빼기에 대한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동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803 조경과 구들장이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